향기 나는 루비 슬라임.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문구점 루비 슬라임을 준비해봤어요.
오늘 문구점에 새로운 슬라임이 들어왔다고 해서 갔더니 이 향기 나는 수제 슬라임. 일단 스티커 찢어. <laughs> 스티커가 정말 수제 향기 물씬 나고 있는데 과연 루비 슬라임은 어떨지 시작할게요. 가격은 하나에 5,000원이었는데요. 보면 향기나는 수제 슬라임, 루비 슬라임 100% 국내 생산, 무독성, 만 14세 이상 사용 권장, 절대 먹지 말아요. 손에 양보하세요. 까진 안 써있지만 어쨌든 <laughs> 슬라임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열어보겠습니다. 뭔가 굉장히 <laughs> 뭐지? 색은 너무나도 예쁜데
앞으로 나올 영상에서는 손에 슬라임이 덕지덕지 달라붙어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음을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아니, 어머 이거 손에 너무 붙어가지고 일단은 좀 물젤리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? 근데 <laughs> 손에 너무 붙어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머 웬일이야. 제가 생각했던 그 수제 슬라임의 뭔가 쫀득쫀득하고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었고, 일단은 이 상태로는 뭘 만질 수가 없으니까 activator를 한번 넣어볼게요. 좀 짠득해진 느낌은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직까지도 손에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자유롭게 만지긴 너무 힘들거든요? 이게 좀 액점 같아지기도 했고, 제가 원래는 오늘 뭘 하려고 그랬냐면 이렇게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로 해서 좀 파츠의 고정력을 보려고 했었는데 이게 과연 될지 좀 걱정되거든요? 그래도 일단 준비한 거니까 1단계 페이퍼 글리터부터 넣어볼게요. 뭐 페이퍼 글리터 정도는 쉽게 고정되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어떤 느낌이 될지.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죠. 비주얼은 확실히 좀 예뻐진 것 같은데 액티를 안 넣으면 아예 만질 수가 없고, 액티를 넣으면 근데 바풍은 진짜 잘 된다. 뭔가 너무 탱글탱글해지는 이 느낌. 아, 그냥 하나만 살걸. 오늘 문구점에 갔더니 이게 엄청 잘 나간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 통에 5,000원이지만 우리 달고나분들에게 꼭 보여드려야겠다 했는데 어머, 풀을 사왔네요. <laughs> 아, 집에 activator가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투명색은 이 상태에서 sprinkle을 넣어볼게요. 과연 어떤 느낌이 될지.
예상했던 대로 sprinkle은 고정이 정말 잘 되거든요. 근데 제 손도 고정이 잘 돼요. <laughs> 정말 1도 기대 안 되는 이 느낌. 역시. <laughs> 만지기도 <laughs> 어차피 또 달라붙을 거 알아서 만지기도 별로 싫은데 역시. <laughs> 아까 전에 그 보라색하고 투명색은 향기가 1도 없었어요. <laughs> 제가 아무리 비염이 심하다고 하지만 정말 향기가 안 났는데 이 분홍색은 약간 꽃향기가 좀 나는 것 같거든요? 이게 딱 무슨 느낌이냐면 진짜 수제 느낌은 나요. 수제 느낌은 나는데 제가 슬라임 처음 만들었을 때 느낌. 이 분홍색 하트 파츠를 넣어볼게요. 근데 진짜 워낙에 달라붙어서 파츠 고정은 잘 되네요. 어머 어머, 잘 안 돼? <laughs> 파츠 고정은 역시나 손에 달라붙는 만큼 잘 되네요. 안녕하십니까. 32세 액괴 유튜버 달파파입니다.
왜 이런 걸 사온 겁니까?
이걸 왜 사셨죠?
솔직하게 대답하시죠.
믿지 않으시겠지만 진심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거라 1도 예상하지 못했고요. 이 자리를 빌어 다음부터 스티커에 현혹되지 않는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죠? 아니야. <laughs> 약간 소다향 같은 게 나긴 나거든요? 이렇게만 보면 예쁜데 이거 <laughs> 마지막으로 왕파츠 고정력만 한번 보고 마무리하시죠. 요 정도? 이 장미가 엄청 커가지고 웬만한 슬라임에서도 잘 고정이 안 되거든요? 이게 제가 빙고빙고에서 살 때 후기에 엄청 크다는 그 글을 봤지만 이렇게까지 클 줄 몰랐거든요? 하나 정도 그냥 포인트로 쓰기엔 나쁘지 않은데 이걸 이렇게 넣어서 쓰기에는 그래요. <laughs> 다 알아들으셨죠? 이건 파츠도 아까우니까 파츠는 다시 빼서 물로 씻어서 재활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까워요, 아까워. 아무리 이 파츠가 너무 커서 불편하다지만 이렇게 섞어버리기엔 너무 아깝습니다. 섞어보겠습니다.
일단 뭐 섞어도 비슷한 느낌이거든요? 이게 제 거가 녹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... 진짜 수세미 슬라임 이후로 주먹을 부르는 슬라임은 <laughs> 처음이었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화가 나네요. 이봐요, 손에 붙은 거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